한국이든 해외든 매번 여행을 갈 때 가장 먼저 계획하는 것은 숙소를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안하고 안락한 휴식을 취하고 싶은 사람은 주로 호텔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여행하는 기간만큼은 편안하게 지내고 럭셔리 라이프를 꿈꾸기 위한 이유에서죠. 그런데 호텔은 한국의 문화라고 보기보다는 서양에서 들어온 문화라고 보는 것이 더욱 가깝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들은 우리 호텔에서조차 크게 놀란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국인들이 한국 호텔에서 놀라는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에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이라면 수많은 인프라 환경과 너무나도 안전한 치안 실태에 깜짝 놀라고는 합니다. 실제로 한국에 단 한 번이라도 방문을 해본 경험이 있는 외국인들은 도대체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된 게 카페 테이블에 소지품을 두고 볼일을 보고 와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는 믿기 어려울 정도의 나라다. 마치 지상낙원이 있다면 한국을 두고 말하는 것 같다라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한국으로 여행 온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이 호텔 조식을 먹는 모습을 보고 경악했다고 하는 소식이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외국인들은 어떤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것일까요? 바로 호텔 조식을 먹는 한국인들은 누구도 타인의 소지품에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국내든 해외든 여행을 하는 동안 호텔에 투숙을 하게 되면 호텔 특유의 분위기를 즐깁니다. 또한 아침부터 분주히 움직이기보다는 편안하게 식사를 하기 위해 호텔 뷔페를 예약해서 조식을 먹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음식을 직접 담아서 먹어야 하는 뷔페 특성상 지니고 있던 가방과 휴대폰 등 자신의 소지품을 자리에 둔 채로 음식을 선택하러 가는 것이 일반적인 규범으로 널리 알려졌는데요. 한국인들이 봤을 때에는 그저 당연한 일상 중 하나입니다. 심지어 비즈니스로 호텔을 방문했다면 느긋하게 호텔 조식을 즐기면서 관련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노트북이나 태블릿 등을 자리에 두고 음식을 담으러 가는 것이 매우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누가 내 물건을 훔쳐간다거나 아니면 자리를 빼앗아가는 일이 한국에서는 사실상 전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이 같은 행동을 한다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소지품을 도난당하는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데요. 또한 해외여행을 간 한국인들은 무의식 속의 한 행동으로 인해 피해를 호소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기도 합니다. 호텔 조식 뷔페의 경우 투숙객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고 돈을 지불할 능력만 있다면 누구든지 식사를 즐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유럽이나 여러 해외 국가에서는 일부러 조식 뷔페 이용객인 것처럼 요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소지품을 자리에 두고 음식을 담으러 간 사이 타인의 가방을 비롯해 온갖 소지품을 훔쳐 달아나는 범죄를 저지르고는 합니다. 이러한 점으로 인해 해외여행 중에 호텔에서 조식을 먹는다면 인원수와 상관없이 소지품은 반드시 항상 내 몸에 지니고 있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해외 호텔 조식을 먹을 때에는 최대한 간소한 복장과 필요한 소지품만 가지고 오는 것이 권장됩니다. 만약 정말 꼭 필요한 소지품이라면 호텔 프런트에 맡기는 것도 대안으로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이 해외여행 중에 반드시 조심해야 할 것이 또 있습니다. 수많은 해외여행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 여행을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간혹 호텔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 객실 점검과 청소를 해주기 위해서 방문을 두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함부로 문을 열어주면 안 되고 먼저 호텔 프런트에 확인 전화를 해야 합니다. 호텔 제복을 입고는 있으나 간혹 절도범들이 제복을 입고 직원으로 위장해 물건을 갈취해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호텔 직원으로 위장해 노크를 하고 방에 들어와 가방을 비롯한 각종 소지품을 훔쳐 달아나는 사건이 중국 호텔에서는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을 벗어나 가까운 중국만 가더라도 호텔 직원으로 위장한 절도 사건이 자주 발생하는 상태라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부정적인 모습만 보던 외국인들은 한국 호텔에서 한국인들이 아무 거리낌 없이 테이블 위에 소지품을 두고 음식을 담으러 가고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는 한국인들의 행동을 보고 큰 충격을 먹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모습을 보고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는 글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외국인에 따르면 한국의 아름다운 섬으로 잘 알려진 제주도를 여행하다가 호텔에서 조식을 먹다가 한국인들의 행동을 보고 크게 놀랐다는 소식입니다. 일주일 전 한국 여행을 하기 위해 입국했고 서울을 비롯해 여러 도시를 둘러보면서 많은 것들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거리 모든 공공 화장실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매우 청결했죠. 심지어 대부분의 화장실은 좋은 향기가 났어요. 프랑스에서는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충격적인 모습은 바로 한국의 치안이었습니다. 길을 지나다니다가 많이 놀라고는 했지만 오늘 아침에 호텔 조식을 먹다가 충격적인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저는 어제 한국에서 가장 환상적인 섬이라 불리는 제주도에 도착했는데요. 그리고 호텔과 함께 조식 뷔페까지 예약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전 조식을 먹는데 사람들의 표정은 모두 다 즐거워 보였어요. 누구 하나 여행으로 지친 기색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건은 바로 제 옆에서 목격되었습니다. 직원으로부터 자리를 안내받고 짐을 챙겨서 음식을 담으러 가는데 테이블에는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각 자리에는 휴대폰과 지갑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모습만으로도 충분히 놀라운데 더 충격적이었던 것은 주변 누구도 타인의 소지품을 훔쳐갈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프랑스였다면 수많은 절도범들이 득실거렸을 텐데 말이죠. 정말 한국이니까 가능한 것이었겠죠? 라는 장문의 글을 커뮤니티에 게재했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작성한 외국인의 반응을 본 다른 외국인들은 믿을 수 없다며 어떻게 이런 나라가 존재할 수 있냐고 충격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 방문했다가 놀라운 치안 수준에 놀랐다는 외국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치안이 안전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어. 다른 나라와 비교해 비교적 공공서비스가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한국도 강력범죄가 많이 일어나고 있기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일부분에 불과해. 한국의 치안과 관련된 소식은 접할 때마다 늘 새롭고 신기하다니까. 특히 항상 내 가방이 어디에 있는지 누가 다가오는지는 않는지 걱정하며 살아야 하는데 한국은 그런 것이 전혀 없는 나라인 것 같아. 얼마 전 지하철에서 어린아이가 내게 다가와 말을 걸었어. 그런데 등 뒤에서 내 가방에 손을 넣어서 지갑을 훔쳐가려고 하더라. 정말 내 나라 이탈리아였지만 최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린아이를 범죄에 이용하다니 정말 너무한 것 같네요. 하지만 유럽에서는 이러한 일들이 너무 많이 발생하고 생계형 범죄가 많아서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내가 살고 있는 유럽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마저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프랑스에서는 길거리를 지나다 하루에도 몇 번씩 소매치기 범죄를 찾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곳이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는 파리가 되었든 낭트, 몽펠리가 되었든 장소에 상관없이 발생하고 있죠. 가끔 한국인들이 여행을 오고는 합니다. 그런데 정말 끔찍하다. 그들은 이곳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전혀 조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곳이 얼마나 위험한지 난 항상 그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해. 제발 한국인들은 소매치기를 조심하고 자신의 물건을 잘 간수했으면 좋겠어. 하지만 그만큼 한국이 얼마나 안전한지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오히려 나는 부러워. 한국의 치안이 안전한 것은 높은 시민의식이 있어 가능한 일이야. 항상 예의를 지키고 남을 먼저 생각하는 한국인들의 정신 말이지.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라는 것을 이번에 또 느끼게 되었어. 나는 올해 한국 여행을 하면서 호텔에서 일주일 정도 투숙한 적이 있어. 그때마다 한국인들은 전혀 범죄에 대한 인식조차 하지 않는 것 같았어. 그만큼 한국이 안전하다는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는 거지. 물론 한국인들은 우리와 또 다른 저마다의 고충이 있겠지만 적어도 내가 봤을 때에는 이 정도의 높은 시민의식과 치안 수준이라면 한국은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중 하나인 것은 분명한 것 같아. 아시아에서 거래하는 거래처 중 한 곳이 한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난 종종 그들과 메신저나 전화통화를 할 때 내가 커뮤니티에서 본 것들을 묻습니다. 물론 돌아오는 대답은 왜 또 뻔한 대답을 하냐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은 어떻게 봐도 세계 최고라는 말밖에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치안 역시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범죄율을 따져보면 한국이 가장 아래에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